자, 속보입니다. 내란수괴 윤석열 사형! 조은석 내란 특검이 윤석열에게 사형을 구형했습니다. 박억수 특검보는 연령, 지능, 성향, 환경 등을 살펴보면 피고인은 유리하게 참작할 사정이 존재하지 않는다. 검찰총장을 지낸 대통령으로서 헌법 질서를 수호해야 할 의무를 잘 알면서도 헌법 파괴에 나아간 것은 비난받아 마땅하다. 독재와 장기 집권을 목적으로 비상계엄 선포하였음이 명백하다. 권력욕을 위해 군경과 인적 물적 자원을 동원한 것이므로 죄질이 무겁다. 그리고 자발적으로 중단한 것이 아니다. 북한의 무력 도발을 유도하려 했고 언론사 단전 단수라는 비인간적 방법으로 비판 언론을 폐쇄하려 했다. 이는 형을 가중해야 될 사항이다. 자, 피고인이 반성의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 따라서 중한형을 정해야 한다. 최저형을 정하는 건 마땅치 않다. 이에 피고인 윤석열에게 사형을 구형한다. 자, 오전 재판정에서 피고인 호명에도 웃고 떠들며 딴짓을 하던 그 윤석열이었죠. 그런데 일 년 일 개월하고 열흘 만에 사형이 구형된 겁니다. 자, 이제 일 심 선고는 일월 말경에 있을 예정인데 논란의 지귀연 판사가 사형을 선고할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김용현에게는 무기징역, 노상원에게는 징역 삼십 년을 구형했습니다. 자, 정계 최대의 적폐 윤석열이 사형 구형됐다면 이번에 종교계 적폐 전광훈이 구속되었습니다. 서울 서부지법 김영석 영장 전담 부장판사입니다. 피의자 전광훈은 증거를 인멸할 염려가 있고 도망할 염려가 있다. 고로 구속한다. 자, 법원은 지난해 일월 윤석열에 대한 구속영장 발부 소식에 그 흥분한 폭도들이 서부지법을 쳐들어가 폭동을 일으킨 것과 전광훈 목사가 연관이 있다라고 일단 본 거죠. 좀 더 구체적인 혐의점은 앞으로 더 다툼이 있겠지만 최대한 신속하게 실형을 선고해 주시길 바라봅니다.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저번에 대부분 이 폭도들을 벌금형의 집행유예로 풀어줬는데 전광훈 목사는 배후에서 조종한 중심 세력이죠. 이미 무너져버린 이 법원의 권위를 다시 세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 그래서 강력한 처벌이 필요해 보입니다. 예, 우리 이재명 대통령하고 다카이치 사나에 일본 총리 만났습니다. 참 저 표정, 아, 저걸 좋다고 얘기해야 되나? 하여튼 표정 밝습니다. 그 이면에 뭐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자, 양국이 손을 잡았습니다. 다카이치 사나에. 예, 태극기에 먼저 인사를 하고 일본 국기에 인사를 했습니다. 중국의 한일령으로 좀 일본에서 우리 한국과 친해지려고 많이 노력을 할 것 같은데 오늘 무슨 얘기를 하는가 한번 들어보시죠.
えー、本年のシャトル外交の最初の機会に、えー、大統領及び韓国代表団の、えー、 皆様。
막상 얘기에 가니까 다소 긴장한 듯한 다카이치입니다.
私の ふるさと、こ こ奈良にお迎えすることができて、えー、皆様を歓迎したいと思います。
네, 올해 첫, 셔틀 외교의 첫 기회에 대통령님과 한국 대표단 여러분을 제 고향인 이곳 나라에 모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えー、先ほど大統領との間で日韓関係の戦略的重要性について共通認識のもと、えー、しっかりとお話をすることができました。
조금 전에 대통령님과 일한 관계의 전략적 중요성에 대해 공통된 인식하에 심도 있는 논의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えー、そして大統領とともに、えー、日韓関係を前に進めながら、両国が地域の 安定に連携して、えー、 役割を果た していくべ き という考えを新たにしました。
음, 한일령을 의식하고 지금 한국과 좀 친밀도를 높이려고 의도적으로 지금 애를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통령님과 함께 일한 관계를 전진시키면서 양국이 지역의 안정을 위해 공조하여 역할을 다해나가야 한다는 생각을 다시금 다졌습니다.
えー、大統領からはこれからのろくじゅうねんという話がありましたが、えー、双方 が国交正常化 ろくじゅっしゅうねん だった昨年、えー、日韓関係をの強靭さを、えー、示し続けられたということをとても嬉しく思っております。
정말 일본은 이제 한국 아니면 아시아의 왕따가 되는 거예요.
대통령께서는 앞으로의 육십 주년, 육십 년이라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양측이 국교정상화 육십 주년이었던 작년에 일한 관계의 강인함을 지속적으로 보여줄 수 있었던 것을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えー、本年も今般の大統領の、えー、訪問を、えー、皮切りに日韓関係をさらなる高みに、えー、発展させる年としていきたいと、えー、願っております。本日の議論を楽しみにいたします。
올해도 이번 대통령님의 방일을 시작으로 일한 관계를 한층 높은 차원으로 발전시키는 한 해로 만들고 싶습니다. 오늘의 논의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大統領どうぞ。
예, 다카이치 얘기는 이란 관계로 시작해서 이란 관계로 끝났습니다. 한일 관계죠, 한일 관계.
존경하는 다카이치 총리님, 이 총리님의 고향에서 이렇게 뵙게 돼서 정말 특별한 의미가 있는 정상회담 같습니다. 나라현 또는 나라라고 하는 이 지역이 고대의 한국 이 한반도와 일본의 문화교류의 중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奈良県、こういう奈良という地域というのは、古代韓半島と日本 との交流の中心地だったと思います。
우리가 문화를 많이 전파해줬죠. 그 부분을 좀 상기시켜주나요?
한국과 일본의 교류와 협력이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이때이기 때이기 때문에 나라에서 이렇게 우리 총리님과 제가 이렇게 회담을 갖게 되는 것은 정말 강, 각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지. 음. 음.
우리가 한때 아픈 과거의 경험을 갖고 있긴 하지만 한일 국교 정상화가 된 지도 이제 환갑 육십이 지났고 다시 또 새로운 육십 년을 시작하게 됐다는 점에서 총리님의 말씀처럼 오늘의 이 회담은 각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전후 한국과 일본은 괄목할 만한 성장과 발전을 이뤄냈는데 그 성장 발전의 과정에서 한국은 일본에게, 일본은 한국에게 크나큰 힘이 되었다는 것은 부인하지 못할 사실입니다.
앞으로도 이 복잡하고 어지러운 국제 질서 속에서 우리가 새로운 더 나은 상황을 향해서 나아가야 하기 때문에 한일 간의 협력 관계는 그 어느 때보다도 그 어떤 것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상황은 복잡하고 어렵, 어렵고 불편한 부분도 있지만 또 편하고 좋은 측면들도 혼재하기 마련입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좋은 점들을 더 발굴해서 키우고 불편하거나 나쁜 점들을 잘 관리해서 최소화시키면서 더 나은 미래를 향해서 손 꼭 잡고 함께 가면 더 나은 미래를 확실하게 만들 수 있다고 믿습니다. 총리님과 제가 손을 맞잡고 또 일본 국민들과 한국 국민들이 힘을 합쳐서 대한민국과 일본의 새로운 미래를 향해서 함께 잘 걸어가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환대해 주신 점에 대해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과 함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我々を温かく迎えてくださいましたことに、改めて韓国の国民を代表いたしまして感謝申し上げたいと思います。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지금 일본은 시진핑의 한일령으로 인해 가지고 많이 입지가 좁아진 상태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좀 강하게 우리의 의견을 피력할 필요가 있다, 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대통령이 현재 일본에 방문 중인 이런 와중에 충북 청주에서 불미스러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청년 두 명으로 보이는데 광장 공원을 향해 화살을 쏜 겁니다. 그곳에는 소녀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광장은 사람들의 왕래가 빈번한 곳이죠. 자, 이런 곳을 향해서 활을 당겨서 해야 되겠습니까? 당시 개를 데리고 산책을 하시던 시민분이 이 화살촉이 날라들어서 놀랬다고 하죠. 자, 영상을 보시면 활시를 두어 번 당겨봅니다. 자, 그리고 쏩니다. 일단 이거 손에서 미끌린 거 아니죠? 고의입니다. 그리고 행인을 겨냥했던, 소녀상을 겨냥했던 이건 분명 테러입니다. 자, 일주일 전에 이재명 대통령이 소녀상 훼손하는 걸 놓고 이런 얼빠진 사자 명예훼손이다. 매우 강력한 메시지가 아닐 수 없는데, 이건 만약 소녀상을 겨냥했다면 이건 매국노죠. 그야말로 순화된 표현으로 얼빠진 인간입니다. 강력한 처벌이 요구됩니다. 자, 검정색 아반떼 경찰은 최대한 빨리 찾아내서 진위를 파악해 주시기 바랍니다.
삐리삐리삐리 바람 새는 갔어도 삐리삐리삐리 내 마음을 들이네.